더민주 전남혁신회의가 22일 전남 보성 다향체육관에서 출범식을 열고 정권교체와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을 위한 결의를 다졌습니다. 이 자리에는 김영록 전남도지사와 추미애, 이개호, 신정훈, 문금주, 조계원, 김문수, 권향엽 의원 등 정치인들과 5천여 명의 상임위원 및 혁신위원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조성철 상임공동대표는 인사말을 통해 국민들이 바라는 것은 내란 세력 척결과 윤석열 파면이라며 더민주 전남혁신회의는 전남의 경제 성장과 지역 균형 발전, 기본소득을 통한 사회 구현, 민생경제 회복에 앞장서 왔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혁신회의가 이재명 당대표를 중심으로 100만 서명운동과 검찰 독재 항의 시위 등 당의 전위부대로서 정권교체를 위해 노력해왔다고 강조했습니다. 출범선언문에서는 독재의 망령이 씌여진 윤석열이 망쳐놓은 대한민국의 참혹한 현실을 마주하며 국민과 함께 민주공화국 수호에 비상행동에 앞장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또한 내란수괴 윤석열 파면과 정권교체가 이루어질 때까지 비상행동을 멈추지 않고 도민과 함께할 것이라며 강인한 민주주의 수호 행동을 통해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